아, 제가 드릴 강의는 편하게 한번 그냥 이런 개념도 있구나, 또 이런 걸 한번 우리가 외래 보면서 환자들한테 아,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부분이 되겠구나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또 강의 중에 나오겠지만은 지금 미국 소화기학회를 비롯해서 좀 중요하게 변화되고 있는 것이 이 소화기 질환. 음, 소화기 질환 워낙에 또 이렇게 어, neuro 어, 정신과적인 질환 부담도 많고 이 정신과 장 간의 관계가 크기 때문에 스트레스에 유발되는 증상이 심해서 그쪽을 소화기내과 의사가 이제 앞으로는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된다는 권고사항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점을 잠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목은 그래서 아이비디 환자에서 psychosocial care이지만은 어, 전반적인 이 소화기 질환에서 psychosocial care가 왜 중요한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저희 병원 아이비디 환우가 그리신 그림인데요. 이 염증성 장질환 환자를 유씨를 앓고 계신 분인데 그 마음 상태를 그림으로 그려서 보내주셨습니다. 아마 우리 환자들의 마음을 가장 적절하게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사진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 아까 박지진 교수님 말씀하셨지만은 지금 이 건강의 치료의 질 목표가 이 physical health를 넘어가고 있죠. 그래서 삶의 질을 위해서는 이 mental health를 포함해서 우리 의사들이 이 환자의 전반적인 모든 환경을 다 컨트롤 해줘야 되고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것이 필요한데, 그 중에 mental health가 매우 중요하다고 이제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치료의 목표가 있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삶의 질을 적극적으로 향상시키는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러한 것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 엔젤 박사님 분이 계시는데요. 우리가 어, 르네상스 시대 이후부터 시작된 현미경적인 치료, 어, 환자 질병의 어, 메커니즘을 규명하고 약물이나 수술 통해 치료해야겠다는 그런 biomedical 모델에서 이 질병을 이루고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이 바이오, 현재의 질병 모델에다가 psychosocial, 사회적인 지지와 심리학적 치료가 모두 필요하다는 bio psychosocial 모델을 처음으로 제시를 하였고, 이것이 이후에 이 현대의학의 질관리 프로그램의 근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하고 주제는 우리가 질병의 모습, 배 아프고 설사하고 복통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기저에 갖고 있는 환자의 근본적인 고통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릴 내용은 어, 이런 어, 정신심리학적인 유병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요. 현재는 어떻게 이런 bio 어, psychosocial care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모델을 소개를 해드리고 어, 정리를 할까 합니다. 우리가 어, physical illness가 있을 때 우울증이 얼마나 있는지 조사를 해보면은 어, 티비 환자가 한 오십 퍼센트까지 우울증을 겪는다 그러고요. 어, 디엠 환자가 한 이십칠 퍼센트, 엠아이 환자가 한 이십이 퍼센트라고 합니다. 어, 염증성 장질환 환자에서 보시게 되면은요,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평균 정도의 유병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 보시면은, 어, anxiety and depression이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 건강인에 비해서 유병률을 보여주고 있고, 특이한 점은 질병 활성도가 높으면 많게는 육십 퍼센트까지 불안과 우울증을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교실에서, 어, 건강보험 자료를 이용해서 분석을 해보았더니 새로 진단된 십 년간의 우리나라 전체 아이비디 환자를 대상으로 봤더니 그 전에 없었던, 한 번도 앓지 않았던 새로운, 어, 아이비디가 십이 개월 내에 평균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생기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다섯 명에서 한 명 정도는 대부분 우울증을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유사한 자료가 되겠고요. 어, 또 저희, 어, 전국의 우리 한국인 궤양성 대장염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아, 중등증, 중증 환자를 대상으로, 어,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한 사십 퍼센트의 환자가 우울증을 경험하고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는 anxiety를 경험하는데 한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아주 심한 우울증과 불안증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 중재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일반 환자와 비교해보서도 평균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삶의 질이 저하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 이런 환자에서 삶의 질 저하의 가장 중요한, 아, 이유는 결국엔 우울증과 불안증이었다는 것이 연구 결과를 통해서 제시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서구에서도 많은 유사한 연구들이 있었는데요. 아, 재미난 것은 결국 우울증이 있으면은 향후에 질병 경과가 좋지 않아서 약제 사용력이나 여러 가지 질병 경과가 좋지 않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러한 우울증과 불안증을 개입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도대체 이 우울증이 어떻게 염증성 장질환이나 소화기 질환에 영향을 미치는 것일까요? 대개는 이런 알고리즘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 우울증과 불안증이 있으면 결국에는 약물 치료에 대한 이 순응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결국 치료 반응이 좋지 않게 되고, 어, disease outcome이 좋지 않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염증성 장질환 환자들은 젊은 환자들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는 더 큰 문제가 일, 일어나고 있는데, 약물에 대한 순응도가 떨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질병 자체, 자기 신체에 대한, 어, negative perception을 갖게 되어서 장기적인, 어, 질병 경과가 좋지 않다는 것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어, 아이비디가 발생 전에 우울증을 갖고 있는 빈도가 상당히 높을 뿐만 아니라 아까 보신 것처럼 새로 진단되는 경우에, 어, 우울증이 생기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질병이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나 하는 그런 관점도 갖고 있, 있는데, 올해 이 Gastroenterology라는 유명한 저널에 아주 흥미로운 저널이 실려, 어, 지-, 어, 논문이 나왔습니다. 약 사백 명의 아이비디 환자들을 전향적으로 쭉 조사를 해봤더니 아, 질병 초기에 질병 아이비디 질병 상태에 따라서 질병 상태가 안 좋으면 당연히 우울증이 더 많이 생겼더라. 반대로 질병 초기에 우울증이 있는 것과 없는 거의 차이에 따라서도 어, 아이비디 disease activity가 크게 변하더라. 양쪽에 서로 연관성을 준다는 것을 제시를 하였습니다. 결국에는 이게 두 가지 질환이 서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것은 근거에 기반해서 아까 보신 것처럼 bio psycho social model의 care를 환자한테 제공하는 것이 새로운 트렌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올해 또 다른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미국 소화기 학회에서는 소화기 질환을 보는 소화기 의사들은 반드시 이 psychogastroenterology, 환자의 정신과적 어, 치료를 하는 것에 매우 관심을 가져야 하고 그, 그를 통해서 best practice를 할 수 있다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삶의 질을 평가하고 brain gut pathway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이해하면서 psychotherapy와 그 중요한 것은 한두 명의 정신과 의사들을 잘 섭외를 해서 항상 상의를 할 수 있어야 하고 한두 가지의 기본적인 정신과 치료, 우울증 치료 약물들에 대한 사용 경험을 늘려서 적절히 개입을 할 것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실제 임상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살펴를 보게 되면은요. 어, 몇 가지 예시를 저희가 들었는데요. 어, 환자한테 적절한 교육과 coping tool, 어, 질병을 극복하는 여러 가지 도구들을 제공할 수 있겠고, 중요한 것은 적절한 환자들을 잘 찾아서 refer하는 경우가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상당히 경제적 부담이 큰 질병이기 때문에 financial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것이 필요하고, 이 consultation과 함께 상담, 약물 치료를 제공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올해 미국에서 그 아이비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떤 에스엔에스를 잘 들어가나 봤더니 주로 보시면은 어, 여러 가지를 볼 수 있겠지만은 어, 자기 우울증과 질병에 대한 불안, 자기 질병을 사회 주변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하는 거에 대한 자, 좌절감 같은 것들을 많이 호소를 하고 있고, 실제 환자들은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screening tool이 개발되었는데 어, 미국에서는 이제 간단하게 외래에서 이렇게 물어보라고 합니다. 아, 지난 일 년 동안, 지난 한 달 동안 우울증을 실제 경험을 했는가 직접적으로 물어보라고 합니다. 우울한 적이 있는지, 또 hopeless, 또 기분이 처지는 경우가 있는지를 물어보라. 또 한 가지는 지난달에 어떤 매사에 흥미를 잃거나 어, 재미를 잃었나, 이 두 가지 질문만으로도 환자를 적절히 잘 선별할 수 있다고 제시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럼 어, 무엇을 해야 될까요? 적절히 환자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적절히 환자가 care를 받을 수 있도록 refer를 하는 게 필요한데, 어, 이 병을 잘 많이 보고 있는 유럽에서도 실제 적절한 care가 제공되는 경우가 한 십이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모델을 우리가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어, 가장 최근의 모델은 그 어, 소화기내과 의사가 주도를 하면서 어, 정신과 의사와 심리 상담사가 다 통합된 하나의 어, 통합된 coordinated care 모델이 제시가 되고 있고, 그런 모델을 통해서 봤을 때 실제 질병의 outcome을 적절히 어, 향상시킬 수 있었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정도 개념을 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실제 환자가 오게 되면은 아, 체크인 할 때 몇 가지 간단한 설문조사, 한 오 분 정도면 끝나는 설문조사를 통해서 실제 이 환자가 어느 정도의 어, 정신심리학적 부담을 갖고 있는지를 평가를 하고, 그것을 평가한 다음에 아, 특별히 문제가 없다면 상관없, medical treatment만 하면 되지만 여기서 문제가 있는 것으로 판단되는 경우에는 저희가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시를 하고 있고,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환자들한테 제시를 하고 있고, 주로 social worker가 아, 진단 당시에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정-, 소화기내과 의사들이 이제, 이제, 어, 정신과 약물 치료에 보다 적극적으로 치료를 할 것이 권고가 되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 항우울제와 이 인지치료가 있는데, 인지치료가 사실 좀 많이 어렵죠. 어, 여건이 어려운데 이 항우울제는 많이 좀 쓰시는 게 좋을, 어, 적극적으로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열네 개의 스터디를 분석한 메타 분석에서는 이 항우울제가 이 아이비디 환자들, 또 소-, 더 넓게는 functional 지아이 disorder 환자 중에서 분명한 메리트가 있다. 따라서 필요한 경우에는 적절한 screening을 통해서 어, 빨리 투여하는 것이 예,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메타 분석을 통해서 그 입증이 잘 돼 있고요. 이렇게 이런 psychosocial care를 시작을 하려다 보면은 상당히 뭐 대학병원이나 큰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코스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동기도 부여도 돼야 되고, 어, 자원도 필요한데, 그렇지만은 이, 어, 문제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고, 특히나 우리 한국인들 우울증 너무 심하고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 거기에 더불어서 질병이 커지면 어, 환자들한테 오는 부담감이 너무 큽니다. 우리가 좀 적극적으로 소화기내과 의사들이 앞으로 좀 개입을 해야 되겠다는 것을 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까 다시 소개를 해드렸지만 이 미국 소화기학회 전체에서는 이 소화기내과 의사들이 소화기 질환을 보려면 보다 적극적으로 이 psychogastroenterology를 개념을 응용을 하고 적극적인 약물 치료나 심리 상담 치료를 권고하도록 아, 권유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어, 말씀을 마칠까 하고요. 이런 거를 할 때는 뭐 의사뿐만 아니라 주변의 동료나 가족들 모든 단체들이 많이 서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아이비디 환자를 볼 때 우리가 모르고 있는 환자들은 많은 고통을 겪고 있고 우리가 그거를 많이 적극적으로 찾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적극적으로 assessment를 하고 적절한 개입을 하는 것이 앞으로 소화기내과 의사의 중요한 role이 될 것이다라는 점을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어, 저희 병원에서 어, 소화기내과뿐만 아니라 어, 정신과 또 social worker 또 외래 선생님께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치료는 medical treatment뿐만 아니라 적극적인 psychosocial care가 됐을 때 환자의 예후를 향상시킬 수 있을 것으로 어, 믿어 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